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내린 날 저는 배를 양껏 채우고 싶은 그런 욕망에 휩싸이는데요. 그래서 오늘 찾아온 곳은 고기 무한리필 더 이상 아닙니다. 오늘은 바로 와, 사실 이거 댓글로 진짜 많이 적어줘가지고 오랜만에 왔습니다. 바로 가시죠. 음.
참고로 이건 케찹이 아니고 초고추장입니다.
아, 맞다.
음, 맛있다. 너 이거 맛있다. 음, 맛은 있다.
소신 발언해야 돼요. 손가락 없이 합격한 국가시험.
전혀 공감되지 않아.
어, 저 일단 바로 입장했고요. 약간 늦은 점심인데 여기 일단 김상이 또 옵저버 모드로 해가지고 한번 출동해서 어, 주요 포인트 거점 지역 한번 보고.
여기가 제가 봤을 때 생선 초밥을 주로 하지만 사실 종합 뷔페예요. 엄청 많아. 어, 초밥 종류 되게 많네. 열, 열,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초밥만 스물다섯 종류인데요?
저 일단은 첫 번째 코스는 군함류와 초밥류로 좀 가져와 봤습니다.
롤이랑 군함은 제가 세보진 않았는데 한 스무 가지 정도는 되는 것 같았어요, 합쳐서.
일단은 전에 요금 한번 알려주십시오.
여기가 평일 점심 런치 기준으로 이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저녁은 이만 구천구백 원.
주말 및 공휴일은 점심 저녁 상관없이 삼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근데 신기한 게 이 근처에 명동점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는 이만 천구백 원.
어, 어. 거기가 좀 더 싸더라.
배고프니까 일단 먹어볼까요?
아, 예. 초밥이 제가 맛있을 것 같은 건 두 개씩 나왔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광어초밥.
광어 광어. 이거 와사비 안 들어가 있대요.
뷔페들은 대부분 그렇게 하는 것 같아.
음,
음.
이거 약간 숙성 광어 같아요.
그런 느낌이야. 어. 아니, 근데 맛이 없는 건 아니고 약간 무너지는 식감. 어, 약간 그런 거 있지.
와.
요거 먹자, 요거. 아, 요거 먹어보고 싶었어. 스시 뷔페 와서 바로 고기 뷔페 두 번째로 집죠?
근데 여기 진짜 조그매. 조금해서 이게 진짜 좀 식감 좋아하시면 싫어할 수 있는데
이게 부채살 초밥입니다.
조그만 게 왜 좋냐면 많이 먹을 수 있잖아.
이거 맛있다. 음.
이어서 이거 가보자.
음.
우삼겹.
이건 우삼겹.
근데 진짜 너무 조그매.
그러니까 일부러 조그맣게 주는 것 같아.
음, 오.
이게 가지수가 너무 많은데 하나가 크면 몇 개 먹고 못 먹잖아. 저 같은 사람은 이런 거 엄청 좋아.
그치 그치.
다음 이거. 야, 나 이거 너무 신기하더라. 뭐야? 이거 뭔지 알아? 난 처음 봐서 봤어. 쭈꾸미 다리예요.
어, 양념이 원래 발라져 있는 거예요?
어.
음, 어, 맛있네? 위에 초고추장이야.
음.
약간 회 먹는 것 같다. 쭈꾸미 숙회 먹는 것 같아. 밥 숟갈에 올려서 이렇게 먹는 그런 느낌?
그냥
다음은 장어.
장어초밥이 내가 아는 거랑 좀 다르게 생겼어. 보통 먹는 게 세로 방향이면 얘는 가로 방향.
음,
좀 장어 몸통이 큰 것 같아요. 대신 좀 얇아.
음. 그러니까 원래 제가 장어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네. 그런 거 치고는 뭐 not bad.
왜 김상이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얇아서 장어 되게 부드럽게, 그리고 장어 양념과 향은 그대로 가져가는데 장어의 비린 맛은 최소화했어요.
그치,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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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같은 사람이 좋아.
식감은 좀 떨어진 거.
야, 근데 이게 진짜 작으니까, 야, 금방 먹는다, 이거. 야, 뭐 먹고 싶으면 먹으세요, 이제.
그래, 예전에 뭐 많이 먹던 거니까
아, 난 이거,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단새우.
손으로 먹어요.
음, 단새우 맛있다.
이건 뭐였지?
그게 황새치.
이거 하나만 떴더라?
나 황새치 별로 안 좋아해. 음, 맛있어?
응.
난 요것도 처음 봤어. 한치 초밥이 따로 있고, 이건 한치 다리 초밥이야. 와, 초밥을 초장 찍어 먹네.
너 퍼플래.
나, 좀 양아치 짓 해도 돼요?
뭐야?
새우요.
아, 드세요.
오케이.
새우를 지금만 다 퍼왔네, 하나씩만. 아니야, 손으로 먹어요.
원래 초밥 손으로 먹는 거야.
그럼 젓가락 왜 들고 왔어요?
젓가락? 이거 롤 먹으려고.
근데 총평을 하자면 솔직히 제가 막 초밥 전문가는 아니라서 디테일하게 못할 것 같은데, 일단 스시가 정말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냥 밥도 작아서 비율은 맞아. 근데 내 입장에서 하나 딱 먹었을 때는 그 최소한의 식감, 그건 좀 부족한데,
난 일단 범과 반대로 이렇게 작아서 좋고, 아까 나한테 왜 손으로 먹냐고 했는데 밥이 살짝 부서져. 그리고 작아서 잘 안 집는 걸 집으려고 하다 보니까 밥이 부서져. 그런 건 약간 단점?
그냥 뭐 초밥 퀄리티는 그리고 솔직히 뭐 어, 음. 개맛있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가격 대비 나쁘지 않은 성능이다. 딱 표준.
다음은 군함이랑 롤로 갑니다. 이거야말로 다 못 퍼었어요. 너무 많아서. 후토마키는 두 개 가져왔거든요. 후토마키는 좀 근본이니까.
그것도 또 후토마키 원래 밥이 많은 음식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작게 만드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하긴 그렇게 생각하면 원래 롤은 진짜 이따만한 수준이니까.
진짜 뷔페 가서 롤 많이 안 먹거든요.
맞아, 배불러서.
저 이거 먹을게요. 이거 뭐였어?
육회 롤이요.
아, 육회야. 어. 이것도 빨간 생선이야.
야, 육고기는 귀신같이 알아맞혀.
내 몸이 반응해.
그럼 저는
멸치 먹어, 멸치.
아, 이거 먹어야지. 새우튀김 롤. 이거 맛있어 보이더라고.
내가 먹으려고 하는데.
음, 아, 근데 이건 좀 아쉽다. 새우튀김을 한 삼 등분을 하셨네. 새우튀김이 너무 작아. 그 어떤 풍족함을 떠나서 튀김이면 좀 튀김 온맛이 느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건 좀 덜하네.
마이크로 초밥의 폐해다.
어, 군함으로 가볼게요. 오징어 젓갈 군함입니다.
음, 짜다.
좀 짜다. 어, 근데 젓갈 자체는 맛있다.
턱밥에서 하면 안 먹을 거죠? 자, 먹을게요.
어, 저 타코야에서 별로 안 좋아.
왜요?
타코 와사비는 안 비리고 맛있는 집이 좀 드물어. 그래서 한 세 번 중 두 번은 비려. 나한테는. 전 비린 맛에 좀 예민해서.
맞습니다.
<laughs>
지금 초밥류, 고남류 먹어봤는데 와, 특출나게 아, 뭐 존맛탱 이런 것보다는 종류가 다양한 거에서 좀 장점이 있는 것 같고, 그만큼 또 많이 먹을 수 있게 그 사이즈에 대한 배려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지? 나는 아까 맨 처음 부채살. 와, 그거 맛있더라. 부채살 초밥이랑 광어초밥 그리고 새우 이렇게 좀 더 먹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다음은 저희 요리류 및 기타 등등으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리류랑 요거는 해산물류. 근데 생각보다 요리류 아까 엄청 많다고 생각했는데 중간에 샐러드 바가 엄청 길게 있어요.
근데 저희 또 샐러드는 안 먹고 <laughs> 아니 그리고 저희가 안 푼 것도 있어요. 뭐 면류나 이런 거는 아직 안 떴기 때문에. 근데 두 번째가 일 라운드보다 접시수가 많다.
그러니까 뭐 먹을 거예요?
아, 당연한 소리. 보쌈부터 먹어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쉽게 간다. 보쌈, 보쌈 이거 새우젓이 원래 올려져 있었어.
내가 올렸어.
아,
야, 근데 보쌈 있는 스시 뷔페 집은 처음 본다.
보쌈이 계절밥상 때 있었다. 그렇죠.
어, 음.
어?
한식 뷔페 때 요 정도 나온다? 열한 시부터 줄 서야 돼요. 음, 맛있다. 난 맛있는데 보쌈?
소신 발언해도 돼요?
어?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내가 먹고 싶어. 떡갈비. 처음에 그냥 갈비인 줄 알았어. 너무 맛있게 생겨서.
음!
야, 맛있네. 그런 거 있잖아요. 요런 데 와서 요런 떡갈비류, 가공육을 먹으면 손해본다는 느낌이 난 예전에 있었어.
음.
그래서 무조건 생고기나 뭐 구운 거 이런 걸 먹어야 된다 싶었는데 요즘 좀 바뀌었습니다.
음. 초밥이다.
꼴리는 대로 처먹어라.
맛있다. 근데 양념이 너무 맛있는데?
어, 그냥 매콤한 게. 그리고 난 처음 봤어.
뭐?
탕수육 없는 뷔페.
아, 이게 탕수육 같지만
꿔바로우입니다. 뭐 비슷한 거긴 하지만. <laughs>
음, 꼬바로우네. 꼬바로우야.
음, 우리는 막 엄청 엣지 있는 메뉴가 있진 않았던 것 같아.
찹쌀이 있습니다. 요리는 사실 가장 많이들 먹으시는 것들로 쫙 세팅하는 느낌?
음, 다음 뭐 먹을래요?
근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미니 핫바래요.
다음 뭐 먹을 거예요?
피자 한번 먹을까?
오케이.
피자도 처음 보네. 초밥 뷔페에서 피자 파는 거 봤어?
김상깨 지금 페퍼로니.
아, 피자는 썼어.
그래? 음, 요거는 딱 그 정도인 것 같아. 그냥 사실 저기 있는 음식들이 와, 이건 제가 맛있습니다 하고 올리는 건 아니고 네. 거드는 느낌으로 있잖아요. 그거 감안해도 피자는 조금 아쉽다.
저랑 범이랑 토론을 했습니다. 이건 오징어일까 양파일까?
난 양파다.
난 오징어라고 본다. 좀 단단하거든.
양파다. 자, 하나 알려줄까요? 링인데 지나치게 예쁘다? 그럼 양파입니다.
야, 어떻게 양파가 이렇게 동그래?
양파는 원래 동그래요.
맛은 있다. 응? 난 내가 이길 줄 알았어. 참고로 이건 케찹이 아니고 초고추장입니다.
아, 맞다. 개 헷갈렸네.
나도 한, 한번 찍고 당황했죠?
요리류는 엄청 독특한 메뉴는 없지만 퀄리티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튀김류 요거는 그냥 진짜 플러스 알파.
음, 해산물 해 먹자.
내가 먹을래. 문어. 문어지?
문어숙회.
문어스케. 귀멸의 칼날에 류노스케라고 있어. 요런 데 오면은 요런 해산물 많이 먹어요?
난 딱 요 정도 먹어. 안 먹으면 서운하고. 어, 이거 약간 명규 같다. 아, 자주 보면 좀 질려. 아, 근데 보긴 봐야 돼. 약간 그런 거 있지.
명규가 질려?
명규 안 질려?
질려.
명규야, 보고 싶다.
근데 해산물 지금 내가 참치랑 문어만 먹었거든요? 엄청 뛰어나다 그렇게는 내가 말 못하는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이 냉동 얼어있는 거 있죠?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근데 안 얼어있어.
아, 그래요? <laughs>
그냥 그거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지 않아.
냉동으로 들어오긴 하지만 얼마나 잘 해동을 시키느냐.
그치 그치. 준비를 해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웨딩 뷔페 이런 거 가면 주말에 삼 님 막 한 세 팀, 네 팀 가면은 갑자기 막 나오거든.
맞아, 맞아.
냉동실에서 풍지가 있어가지고 그거 먹으면 졸도해요.
아, 나 이제 좀 배가 불러요, 근데.
이제 삼 라운드인데 뭐 배가 불러.
일, 이 라운드를 너무 많이 씹었나?
야끼우동 포라니까 이거 배부른 놈이 푸니까 이거밖에 안 팔았어. 떡볶이랑 옆에 튀김이 이게 오징어 튀김이더라고.
근데 우리가 좀 안 같을 것 같은데.
대왕 오징어나 뭐 그런 거겠죠?
먹어볼게요. 에?
왕아.
나 맨 처음에 이게 오징어튀김 안 같았다고 생각한 게 겉에 싸고 있는 튀김옷이 약간 핫도그 튀김옷이야.
삐삐가 아니라 그냥 맨들맨들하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요 옆에 에어프라이어가 있더라고. 튀김 데워 먹으라고.
저는 또 있다? 밥 말릴까 하다가 밥 마는 그릇이 아니야.
음, 음. 밥 말았으면 근데 미쳤긴 했다.
제가 도가니탕을 진짜 좋아하긴 하지만 솔직히 도가니탕의 완성형이 뭔지 아세요? 제가 생각한 갈비탕입니다.
뚝배기. 아, 갈비탕은 없었어요.
혹시라도 사장님 갈비탕으로 바꾸신다? 갈비탕으로 방점을 찍으세요. 물론 저한테만요.
<laughs> 어때? 질겨?
한번 먹어봐. 도가니 한번 먹어봐. 내가 질기다고 느끼는 건지. 도가니 좋아하시죠?
어, 뭐 먹긴 먹어요. 음, 많이 질기진 않아요. 그냥 이 사람은 풍치가 있어서 그렇고 많이 질기진 않은데 도가니탕 먹다 보면 그 부드러운 부분도 있고 약간 서걱서걱한 부위도 있고 쫄깃쫄깃한 부위도 있고 그렇잖아. 섞여 있잖아. 근데 이건 다 한 부위 같은 느낌?
볶음밥이 있네?
야, 나 이건 좀 감동받았어.
왜요?
그냥 볶음밥도 아니야. 게살볶음밥이야.
와, 여기 계란 후라이 딱 올리면 끝장나는데.
게살볶음밥에 짜장이랑 게, 이 볶음밥이 따로 있었다는 것도 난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갑자기 까불기로 먹는다고?
아니, 너무 밥류만 또 <laughs> 고기류가 없더라고.
아, 탄단지 좀 그만 맞춰.
음.
야, 이거 맛있다.
음.
지금 뭔가 식사류 중에서는 난 지금 볶음밥이 아직까지 일 등.
아, 저는 이 도가니탕이 있어서 너무 좋은데 조금만 더 부드러웠다면은 한 사백 점 드렸다.
지금 몇 점인데?
삼백오십 점?
몇 점 만점인데.
사백오십 점? 추가 질문하지 마.
사람이 후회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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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지금 고민인 게 이걸 이렇게 해서 넣는 것이냐, 이걸로, 이걸로,
과자 집게 넣지 말라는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저 집게로 하는 거야, 집게로. 어, 씹어. 어, 씹어 씹어 마시면서 씹어. 어, 해봐. 어.
너?
그럼 몰라. 아, 거기, 어, 거긴 없어.
우와, 우와, 어떡해.
와. 와, 나 딱 혈압약 먹으면
그냥 묻혀서 먹어 그냥 이렇게. 제가 퍼온 거 자랑 좀 해도 돼요?
애새끼도 아니고
나 진짜 구슬 아이스크림 있는지 처음 봤다. 원래 뷔페의 상징 아이스크림 뭐야?
그 고깃집 그 아이스크림.
그 그래 삼색 아이스크림. 그거 아니면 조금 좋은 데는 소프트콘. 너 내가 멘트 칠 때 혼자 먹지 말랬지.
아니, 너는 멘트 치고 나는 먹고.
이씨.
이거 차갑다. 아이스야, 아이스.
슈 하나만 먹어도 돼?
하나 먹어라.
세 개 다 먹을 거 아니었지?
세 개 다 먹었지.
어? 이게 흰 색깔이 아니네? 아, 슈크림은 원래 노란색인가? 어. 음.
과일도 몇 개 있고 뭐 다양하게 있는데 제가 과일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또 과일을 꼭 드시는 분들이 있거든? 그런 분들을 위해서 과일은 꼭 있어야 돼요.
맞아. 그 람부탄, 리치 둘 다 있습니다. 그 뷔페에서 인기 있는 과일들은 다 있어요. 이거 내가 두 가지만 섞어온 거야.
음. 어, 맛있다.
음! 야, 맛있다.
아니 지금 그리고 빵류가 약간 제가 방금 슈 다 먹었네?
바른 말, 바른 말, 바른 말, 바른 말.
이건 약간 베이커리류 같던데 음. 사실 아까 먹었던 슈크림은 퀄리티가 좋진 않았어.
음.
그냥 슈, 슈다. 얘는 약간 크로와상 느낌 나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진짜 빵에 판가름 하는 거 아시죠?
그럼 반만 줘보세요. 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자꾸 먹게 되네.
좋아? 싫어.
먹을 거야, 싫어. <laughs>
음.
난 빵끈이 짧거든요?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레스토랑 가기는 힘들지만 음. Not bad.
근데 이거 소금빵 맛이 난다?
포크에 손이 묻은 거 아니에요? <laughs> 크레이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크레이프가 이렇게 <laughs> 어떻게 되지?
이게 안 된다.
너무 작아서 그런가? 음! 개맛있는데? 블루베리 크림인데?
음, 음, 맛있다.
맞지?
<laughs> 이거 맛있다.
야, 슈보다 이게 훨씬 맛있는데?
음, 오, 맛있다. 그냥 생크림이었으면 좀 식상했을 것 같아.
카나다 시그니처.
음.
아, 농담이 아니라 진짜 맛있어.
야, 이건 너무 될 것 같은데?
다 먹어라.
우와.
너 다 먹었는데?
뭐가?
다 네 거야, 이제.
어?
그러면 하나 찝, 찝어 보시고 잠깐 기다려보세요.
어디가?
먹고 계세요?
뭐 가져오려고? 아, 왜 갑자기 빵 또 가져왔죠?
아, 좀 있으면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크레이프 케이크 두 개 남았더라고. 진짜 맛있잖아.
음.
제가 본 박경범 중에 가장 젓가락질을 잘했어요, 방금. 맛있잖아. 브레이크 타임 해가지고. <laughs> 아, 드세요.
크래프케이크 안 먹을 거죠? 솔직히 말해서 엄청 맛있다 뭐 이런 포인트 있는 메뉴가 있는 뷔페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가격대 자체가 이만 원 중후반이니까 음. 무난하게 올 수 있는 곳이고, 장점은 전 솔직히 요 정도 가격대의 뷔페나 뭐 이런 무한리필에 큰 기대 기대 안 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아 좀 별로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기는 그건 없었어.
나도 그래. 나도 돈이 아깝진 않았고, 어, 나 꼭 얘기하고 싶었던 거 있어. 무한리필 뷔페 치고 너무 깔끔해.
음,
진짜 이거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그럴 수도 있고 뭐 지점만 그럴 수도 있어요.
진짜 관리가 잘 된 느낌이고 깨끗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직원분들이 많아서 접시를 바로바로 치워줘. 이거 되게 중요해, 무한리필에서. 그게 진짜 좋았어.
꽈락 없이 합격한 국가시험.
전혀 공감되지 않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모두 모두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만의 뷔페 및 무한리필 있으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네, 잘 들으셨죠? <laughs>